아산 등호 사인 연합뉴스 이은중 기자 등호 사인 내년 지방선거에서 충남지사 출마의 뜻을 밝힌 복기왕 49 충남 아산시장이 16일 선문대 실내체육관에서 출판기념회를 열었다. 더불어민주당 소속 재선 시장인 그가 선보인 책 제목은 자치분권, 더 좋은 민주주의입니다. 출판기념회에서 정세균 국회의장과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, 박원순 서울시장, 이재명 성남시장이 영상으로 축하 메시지를 전했다. 더불어민주당 출신의 우상호, 원혜영, 이인영, 전재수 등 국회의원과 허태정 대전 유성구청장, 민형배 광산구청장 등 다수의 자치단체장도 영상 메시지를 보내왔다. 행사에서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생전 영상을 통해 축하 공연도 열렸다. 안희정 충남지사는 축사에서 복기왕 시장 등 우리 386번지 세대는 한국의 독재 정치를 끝내고 민주주의 출발을 만들었다고 말한 뒤 복 시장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전한다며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를 불렀다. 복기왕 아산시장은 출간한 책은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으로 이어지는 자치분권의 꿈을 지역 현장에서 구현한 발로 쓴 8년간의 기록이라며 아산시장으로서 두 번의 임기를 마치면서 느꼈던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관계에 대한 생각을 기록했다고 밝혔다. 중@inner.co.kr 2017년 12월 16일 15, 35 송고.